저 그럼 두 분 의원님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예.
이거 아무도 안 먹어 이거 이거.
원기둥 원뿔 둘을 두 가지로 주는.
큐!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맞수토론의 홍승범입니다. 오늘은 최근 국민당에서 당론화 여부를 놓고 논란을 빚고 있는 부동산 거래 활성화 법안과 관련해서 두 분 의원님 모셨습니다. 먼저 국민당 대변을 맡고 계신 홍찬미 의원님 나오셨습니다. 거기에 앞서 무작위로 선정된 시청자 100분이 예측한 오늘 토론의 승자를 공개하겠습니다. 어, 아, 이거 좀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.
네.
어, 맞수 토론 사상 가장 큰 표차가 나왔습니다.
의원 발언 자제시키세요.
아, 저기 의원님, 저 방송 중에 점잖지 못한 표현은 좀 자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